안녕하세요. 이렇게 핸드폰 가방을 오늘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가방에 필요한 실은 아몬드 실 세 벌, 그리고 오 호 바늘이 필요합니다. 어, 크기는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핸드폰 가방 크기에 따라서 보통은 열다섯 호에서 이십 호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어, 코는, 코수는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요 무늬는 아니고 오늘은 겹짧은뜨기 모양을 떠볼 건데요. 요렇게 겹짧은뜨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요거는 조금, 음, 초보분들이 뜨시기에는 어려운 부분이라서 요런 모양을 떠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영상으로 찍을 때 요 실은 좀 가늘어서 잘 안 보여 가지고 제가, 어, 브릿지 실을 이용해서 어, 화면을 좀 크게 해가지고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밑, 밑바닥 부분이기 때문에 요 밑바닥 부분은, 어, 잘리는 거 없이 그냥 풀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제가, 음, 영상을 찍다가 지금 다시 또 요거를 요렇게 찍을, 요렇게 뜰 거거든요. 요거를 지금 풀을 거예요. 풀어서 다시 요렇게 뜨기까지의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푸는 것도 실력입니다. 많이 많이 풀어야 실력도 늘어나는 거거든요. 아몬드 실은 오 호 바늘로 사용할 건데 요거는 제가 칠 호 바늘로 뜰 거예요. 칠 호 바늘. 어, 신나게 풀을 때는 속상하지 않게. 그리고 지금 요거는 열세 코, 열세 코, 열세 코로 해서 할게요. 너무 코가 많으면 보여드릴 때 지루할 수 있으니까. 칠 호 바늘도 괜찮고 팔 호 바늘도 괜찮아요. 팔 호 바늘로 할까요? 자, 이번에는 팔 호 바늘로 보여드릴게요. 팔 호입니다. 자, 코를 만들어서 코 만드는 거 지난번에 수세미 뜨기 할 때 배우셨죠? 이렇게 쫙 매듭을 짓고 갑니다. 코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세 개 하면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 자루는 안 재고 이 가방보다, 이 가방보다 조금 작아요. 요 가방은, 음, 핸드폰 가방보다는 약간 큰 사이즈거든요. 자, 열세 코, 새길로 세지 말고 우리 이게 목적이니까 기둥을 하나 뜬 다음에 짠! 가까이 클로즈업.
가까이 가까이 이렇게 보면 가운데 볼록볼록볼록볼록 삐져나온 거 보이시죠? 이제 너무 가까이 이렇게 옆으로 보면 이렇게 콧등이라고 표현하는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 콧등이 있어요. 콧등, 콧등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집어넣어서 바늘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바늘 집어넣어서 짧은뜨기를 할 거거든요. 근데 처음 시작할 때 코를 두 코를 넣으세요. 이렇게 코를 두 코, 첫 코 두 코, 그 다음엔 한 코씩, 처음에만 두 코, 그 다음에 한 코씩이요. 이렇게 칠 호 바늘도 괜찮고 팔 호 바늘도 괜찮아요. 팔 호 바늘 할 경우에는 조금 더 부드럽고 칠 호 바늘로 할 때는 조금 더, 음, 빳빳하다 그래야 되나? 쫀쫀하니까 이렇게 코마다 짧은뜨기. 요 밑단 뜨는 부분은 생략하는 거 없이 그대로 다 보여드릴게요. 풀 버전으로. 네. 자, 요 끝에 한 코 남았어요. 끝에는 이쪽에 한 코, 또 이쪽에 한 코, 가운데 또 한 코 늘려줘야 되니까 코너 돌아, 코너를 돌 때는 그냥 건너뛰면 여기가 판판하게 안 나오니까 요 마지막 코에다는 세 번 넣어서 세 번을 넣어주는 거예요. 세 코, 그 한 구멍에. 그 다음에는 한 코에 한 번씩 또 쭉 떠 날아가는 거예요. 여기는 조금 전에는 콧등에 뜰 때는 한 가닥만 넣었었는데 이쪽에는 이렇게 두 가닥이 남아 있으니까 두 가닥을 한꺼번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써 짠 이렇게 합니다. 바닥은 너무, 어, 엉성하게 뜨면, 어, 처지겠죠? 그러니까 조금 힘을 주어서, 어, 좀 딱딱하게 쫀쫀하게 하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한 바퀴를 돌아오는 거예요. 한 바퀴 결승전이 다 옵니다. 짜잔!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영차, 영차.
영차. 자, 이렇게 와서 여기까지 왔죠? 아까 여기 한 코에 두 개 넣은 코가 요거예요. 여기다가 한 번 더 넣어주면 한 구멍에 세 코가 되겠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죠? 하고 빼뜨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 보통은 그냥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요. 우리 보통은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는 요 실을 요 사이로 이렇게 앞으로 빼세요. 요 사이로 빼고 바늘을 앞에서 넣지 말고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뒤에서 넣어서 뒤로 빼뜨기 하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빼뜨기 빼뜨기 했죠? 그 다음에 기둥 한번 세우고 기둥 한번 세웠죠? 기둥 한번 세웠으면 어떻게? 그 기둥 빼고 바로 옆에 코에다가 이렇게 뒤집어요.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서 바로 옆에 코에다가 짧은뜨기 한 구멍에 두 번, 한 구멍에 두 번. 그 다음에 한 구멍에 한 번씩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자, 한 구멍에 하나씩 하고 저기 또 돌아가는 곳에서 또 다를 거예요. 우리 밖에서 강아지가 짖고 있어요. <laughs> 생활소음. 네. 마을 주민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멍멍이가 짖고 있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영상만 보고 따라하기 어려우니까 오프라인으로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까 하나, 둘, 세 개, 세 코 한 구멍에다 떴잖아요. 요게 요 한 코, 두 코, 세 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세 코는 한 구멍에 두 개씩 그렇게 해서 세 코를 늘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두 코, 여기 두 코, 또 여기 두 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판판하게 코가, 네, 코너가 돌아요. 그 다음에는 한, 한 코에 한, 한 개씩, 한 코에 한 개씩. 여기서의 팁은 편물로 뜨는 거예요. 한 번 돌면 한 번 뒤집어서 떠야지 바닥이 어, 울트, 어, 오그라들질 않고 납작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거 중요한 거예요. 저도 뜨면서 터득한 거니까. 자, 자, 여기까지 왔죠? 아까 여기 한 구멍에 두 코 한 번만 떴잖아요. 그러면 여기 세 번 떴는데 그럼 두 번을 떠줘야 되겠죠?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두 코가 남았을 때 요렇게 요렇게 두 코를 떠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여기도 세 코가 떠지는 거죠. 그리고 또 빼뜨기를 해야 되는데 요 코에 빼뜨기를, 빼뜨기는 기둥코 말고 어, 그 위에 코에다 해야 돼요. 기둥코에다 하면 코가 늘어나요. 실을 또 다시 내 앞으로 놓고 바늘을 뒤에서, 뒤에서 두 코를 두 코로 해서 뒤로 빼뜨기. 이렇게 쉽지 않아요. 천천히 하면 게-, 괜찮아요. 천천히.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기둥 하나. 이렇게 하면 이게 바닥이에요. 이게 바닥 완성. 바닥 완성이에요. 여기는 아니고 여기는 밖이에요. 밖과 안 구별하기 어려운데 어떻게 구별해야 하냐면 가운데 볼록볼록 삐져나온 게 가운데 있으면 여기가 안쪽이고 볼록볼록 삐져나온 게 밖에 있으면 여기가 밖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잘 안 되지만 그냥 제가 <laughs> 하는 대로 따라하면 요렇게 요 모양이 요렇게 각이지게 나오게 하기 위한 거예요. 요렇게 요 모양이 나오게 할 거예요. 이제 요렇게 안뜨기로 빼뜨기 하고 기둥 하나 세웠죠. 그러면 얘도 또 요렇게 돌리세요. 다시, 다시 요렇게 돌려요. 돌린 다음에 지금부터는 이제 몸판을 뜰 건데 몸판을 뜨는데 그냥 뜨면 얘가 이렇게 둥그렇게 해서 올라가요. 그거를 일자로 각이 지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이랑뜨기. 이랑뜨기는 안 이랑뜨기거든요. 안쪽에 있는 요 한 가닥만, 한 가닥만 가지고 짧은뜨기를 하는 거예요. 이번부터는 늘리고 줄이는 거 없이 그냥 코마다 다 대신에 한 가닥만, 뒤에 쪽에 있는 거 한 가닥. 앞에 걸로 하면은 모양이 아, 안 나오니까 뒤에 걸로, 뒤에 걸로 합니다. 지금 제가 뜨고 있는 실은 브릿지라고 하는 실인데 이 실로 뜨면 떠도 괜찮아요. 하지만 좀 무겁고 투박해요. 무겁고 투박하니까 만약에 집에 어, 아몬드 실이 없다 그러면 털실 뭐 삼 호나 오 호로 뜰 수 있는 실로 뜨시면 돼요. 하지만 이거는 지금 제가 팔 호 바늘로 뜨고 있거든요. 팔 호 바늘은 너무, 어, 투박해요. 핸드폰 가방 뜨기에는 조금 투박하니까, 어, 요런 거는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아몬드 실입니다. 이렇게 뒤 이랑뜨기로 한 바퀴를 쭉 뜹니다. 첫, 처음 시작하는 기초 작업, 뭐든지 기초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초가 잘 되면 몸판은 그냥 떠도 잘 모양이 잡힐 거예요. 근데 여기가 기초가 잘못되면 가방이 모양이 틀어집니다. 짠, 이렇게 풀 버전으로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까지 왔어요. 여기도 한 번 더 맨 끝에 부분 한 번 더 뜨고, 자, 그동안에는 이렇게 해서 어, 뒤 빼뜨기로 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앞에서 빼뜨기. 이번부터는 여기만 빼뜨기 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계속 올라갈 거예요. 자, 기둥 하나 세우고 기둥 하나 세우고 그 자리에다 뜨지 말고 이렇게 건너뛰세요. 건너뛰세요. 건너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겹짧은뜨기를 할 거거든요. 요렇게 이제 벌써 꺾였어요. 요렇게 이렇게 꺾였어요. 우리 어, 수세미로 비누깍 뜰 때도 요렇게 떠도 괜찮아요. 비누깍. 뭐 활용도는 여러 가지겠죠? 한 번은 짧은뜨기, 한 번은 밑에. 음, 가까이 가까이. 자, 초점 맞춰주세요, 카메라님. 그렇죠? 지금 여기서 떴잖아요. 그럼 여기다 떠야 되는데 여기다 뜨지 말고 요 밑에다 넣으세요. 요 밑에 여기다가. 그러면 이걸 겹짧은뜨기라고 해요. 그냥 짧은뜨기가 두 겹이라는 소리예요. 안에 짧은뜨기 하나가 있고 겉에다 또 하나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옆에는 그냥 위에 정상적인 짧은뜨기, 또 그 밑에는, 그 다음에는 밑에다가 밑에다가 그리고 또 위에다가 또 밑에다가. 모르시는 분들, 초보분들을 위해서 섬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 번은 위에, 한 번은 밑에, 한 번은 위에, 한 번은 밑에. 쉬워 보여도 안 쉬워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 코 구멍 찾는 게 어려워요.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하냐면 한 번 위에 떴죠. 그럼 밑에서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따, 코에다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두 번째. 왜냐면 여기는 위에서 떠졌으니까 여기는 여기다 또 뜨면 코가 늘어나요. 그 옆에. 요거 쉽지 않아요.
자, 바로 이번에는 요 넣은 거 바로 옆에 위에 이렇게 빨리 뜨려고 하시지 말고 이번에는 요거 떴으니까 요 밑에는 뜨면 안 되고 그 옆에 또 이번에는 위에, 이번에는 밑에, 이번에는 위에, 이번에는 밑에, 이번에는 위에, 밑에, 위에 이렇게 밑에다가 뜨는 거는 겹짧은뜨기라고 하는 게 안에 짧은뜨기 하나가 숨어 있는데 그 위에다가 한 번 더 떠준다 그래서 겹짧은뜨기예요. 이렇게 코너 뜰 때 코 찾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찔렀으면 위에다 뜨고 그리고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다 찔러야 돼요. 안 그러면 코가 늘어날 확률이 많아요. 자, 요럴 때는 검사를 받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여기가 벌어지면 이상하거든요. 이왕이면 멋진 작품을 완성해야 되겠죠? 이렇게 한 번은 위에, 한 번은 밑에, 한 번은 위에, 한 번은 밑에, 이렇게 짠, 이렇게 이렇게 뜹니다. 여기까지 하는데 지금 십칠 분, 십칠 분 걸렸네요. 한 번은 뜨고 한 번은 밑에 코 찾기 어렵죠? 이렇게 코, 코 찾기 어려워도 아까 요, 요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밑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뜨면 돼요. 여기는 어려운데 자, 너무 요 끝에 부분이 어려워요. 한 코 건너 두 번째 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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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어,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를 했잖아요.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한 코, 코에 집어넣는 거예요. 건너뜨기 한 코, 코에 이렇게 기둥코죠. 결과적으로 기둥코에 짧은뜨기 넣고, 기둥코에 짧은뜨기 넣었으면 그 다음에 길게 내려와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아까 길게 내려온 코에는 위에다가, 그리고 아까 짧은뜨기는 짧은뜨기 밑에다가 짧은뜨기 한 번 더 떠준다 생각, 겹짧은뜨기. 아까 밑에다 넣은 거는 위에, 한 번은 밑에 한 번은 위에가 계속 반복되면 이게 이제 계속 단위 올라가는 거예요. 빼뜨기 없이 계속 올라갑니다. 빼뜨기를 해야지 정상이지만 그렇게 하면 모양이 잘못하면 더 안 이쁘게 나오니까 빼뜨기 없이 그냥 계속 뱅글뱅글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 핸드폰 크기 길이만큼 길이만큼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십 분까지만 영상을 찍어서 할게요. 자, 여기까지 이십 분까지만 이 브릿지 실로 뜨고 그 다음부터는 정상적인 본 아몬드 실로 몸판을 뜰 거예요. 뜨는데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해서 어, 내가 원하는 크기, 길이만큼 다 완성한 다음에 마무리하는 부분만 또 그 아몬드 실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는 잘 모르시겠으면 다시 돌려서 계속 반복해서 시-, 보고 또 따라하고 보고 또 따라하고 그러시면 큰 어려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짠! 여기가 아까 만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바늘이 잘 안 들어가네요. 짜자자잔. 여기가 하-, 결과적으로 한 코가 늘어났, 늘어났어요. 한 코 늘어났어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틀이 잡힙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요. 짜자자잔 짠 짠. 밑바탕이 코너가 쫙 꺾였죠. 요거 음, 걸어뜨기 역할하고 같아요. 같은 효과가 있는 거예요. 걸어뜨기로 이렇게 모양 예쁘게 이렇게 짜자자자잔 짠 짠 짠 이렇게 이렇게 나오도록 하고요. 요거를 길이가 제 뼘으로 계산할게요. 이만큼. 저는 이만큼 떴거든요. 근데 이렇게 작아도 괜찮아요. 이 정도. 이렇게 작아도 괜찮고 얘를 이렇게 떠도 괜찮아요. 여기를 길게 하고 여기를 짧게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렇게 해도 괜찮은데 단점이 이렇게 했을 경우 여기다 지퍼를 달아야 돼요. 너무 길어서. 지금은 이렇게 단추를 달아서 이렇게 하지만 여기가 길면 벌어지는 게 너무 크니까 단추를 많이 달 수는 없으니까 지퍼를 달아야 해요. 그러니까 가로를 길게 뜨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퍼를 달 생각하는데 지퍼는 우리가 달기 어려우니까 전문가한테 의뢰해야 되겠죠? 요거는 다 우리가 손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요것들은. 자, 우리 요거 떠서 이만큼까지, 여기까지, 요 부위까지 뜨, 뜨고 요거 마무리하는 거, 그 다음에 영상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열심히 뜨셔서 어, 요렇게 요게 아몬드로 뜨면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제가 요걸로 이만큼 떠서 다시 영상, 어, 돌아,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